안녕하십니까. 원어의 샘의 윤영문 목사입니다. 원어의 샘 122강 급히 사화라. 자, 이 제목을 가지고 원어 성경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5절로 26절을 보겠습니다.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라. 그 고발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자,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지 않으면 옥에 가두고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옥에서 나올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길에 있다는 것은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하는 일이 합당치 않기 때문에 재판관에게 고발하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이 옥에서 나오려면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아야 합니다. 그런데 옥에 갇히지 않으려면 반드시 급히 사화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 사화하다가 어떤 의미일까요? 자, 이 사화하다의 헬라어로 보게 되어지면은 2132번의 유노에오 단어인데 호의를 베풀다, 화해를 하다, 일치하다의 뜻입니다. 자, 이 단어는 2132번의 유노에오 단어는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 2995번의 유, 잘이란 단어와 3563번의 누스, 마음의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화다라는 말을 찾아보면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생각으로 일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먼저 2995번의 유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어떻게 쓰여졌는가? 이것이 좋은, 잘, 자, 이런 뜻인데, 자, 성경에서 유라는 단어가 어떻게 사용되어졌는가? 마태복음 25장 21절을 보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자, 이 본문의 내용들을 보게 되어지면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종들에게 각각 재능대로 한 달란트, 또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각각 주었습니다. 나중에 주인이 와서 회개할 때 잘했도다. 이게 바로 헬라어로 2095번의 유라는 단어인데 이 잘했도다 라고 칭찬한 사람은 두 달란트를 받았건 다섯 달란트를 받았건 이 사람은 나가서 열심히 장사하여 바로 달란트를 남긴 사람이 바로 잘했도다. 이 사람. 이 성경에서 이 달란트라는 것은 돈의 단위이지만 여기에서 의미하는 것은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천국의 아들들을 말합니다. 달란트를 늘렸다는 말은 말씀, 즉 천국의 아들을 얼마나 많이 남겼느냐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할 때 30배, 60배, 100배 결실하는데 이는 30명, 60명, 100명을 늘린 것을 말합니다. 자, 2095번의 유라는 이 단어는 말씀을 듣고 받아서 얼마나 많은 삶의 열매가 나왔느냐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6장 1절로 3절을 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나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자, 여기서 네가 잘 되고, 이 에베소서 5장과 6장에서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식과의 이런 관계는 복음 안에서의 관계입니다. 그리스도와 교회가 남편과 아내의 관계인 것처럼 부모와 자녀들의 관계는 복음을 가르친 자가 부모요, 복음을 받는 사람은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내가 너희를 복음으로써 낳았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 4장 19절에서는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를 위하여 해산한 수고를 하노니 라고 하였습니다. 자, 성도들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가르친 자에게 순종을 하되 주 안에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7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자, 말씀을 가르친 자, 영적인 부모죠. 말씀을 가르친 자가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를 보고 순종하십시오. 무조건 목사의 말에 무조건 순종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목자가 진정으로 그 영혼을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한다면 말씀을 듣고 있는 복음의 자녀들은 순종하고 복종해야 합니다. 자, 또 다른 단어, 누스, 이 마음이란 단어거든요. 그래서 이 누스 마음이 어디에 쓰여졌는가 했을 때, 자, 누가복음 24장 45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 이게 누스거든요. 그들의 누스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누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을 깨닫는 마음을 뜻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 누스를 새롭게 함으로 변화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여기서 누스, 마음은 뭐냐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받으면 몸을 하나님 기뻐하신 거룩한 산제사로 드린 상태가 되어진 것이고, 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새롭게 되어진 이 마음, 누스를 통해서 변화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누스 마음을 갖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 없이 같은 마음, 같은 마음 바로 누스예요. 같은 마음, 누스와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자, 신앙생활 하되 서로 시기하고 분쟁을 하여 파벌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일이 하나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는 말씀과 이 지식에 풍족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스도와의 완전한 교제가 이루어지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합해진 상태가 바로 주의 마음이요 그리스도의 누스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화다의 이 말을 종합하면 말씀을 듣고 깨달아 사역의 결과가 나왔을 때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어 자녀를 양육하고 세워주라는 것입니다. 주님 보아도 송사할 것이 없어야 하고 함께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함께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이 보아도 송사할 것이 없을 정도로 성장한 것이 진정한 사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